오늘은 콩에 대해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콩이라면 밭에서 나는 고기라고 불릴 정도로 영양소가 많다는 그 콩이요?
네, 먼저 콩으로 만드는 대표적인 식품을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두부입니다. 국내산 콩만 사용해 두부를 만드는 김포의 한 두부업체를 찾아가 보았습니다.
여기가 콩이 들어오면은 나아가서 세척하는 곳입니다. 네, 여기가 세척하고서 이 세척한 콩을 가지고 이 콩이 이쪽으로 이제 올라가게 되죠. 올라가서 여기에서 콩이 여덟 시간, 여름에 여덟 시간, 겨울에는 열두 시간을 불려야지 콩이 이제 두부를 만들 수 있게 이렇게 불려지는 거죠. 두 가지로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국산 콩과 무농약 콩만 사용한다고 하니 품질은 더욱 믿을 수 있겠네요.
콩이 이렇게 불려진 콩을 이렇게 갈게 되는 거죠. 네. 두부를 만들려고 콩을 이렇게 갈았잖아요. 그래서 이 간 거를 가지고 그 비지라고 그러죠. 겉비지는 밖으로 나가게 돼 있고, 그리고 거기에 있는 알맹이에 있는 그 부분을 두유, 두유를 저희가 끓이는 거예요. 여기서 끓여가지고 백 도 이상, 구십 도에서 백 도 이상 끓여야지 두부가 만들 수 있게 여기서 이제 끓이는 장치입니다.
콩을 끓여서 액체 상태가 되면 통에 담고 이 콩물에 간수를 적당히 섞어줍니다. 콩물에 간수가 섞이면 살짝 굳은 고체의 형태가 되는데 이것이 바로 순두부입니다. 순두부를 다시 모아 흩어지지 않게 틀에 넣고 십오 분 이상 압력을 가해 눌러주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두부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틀의 모양에 따라 두부의 모양이 달라질 수 있는데 주로 사각형의 틀을 사용하기 때문에 두부의 모양도 거의 네모난 모양입니다.
경기도 농업기술원과 경기도에 있는 그 콩 농가들하고 일 년간 계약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경기도에서 개발한, 그러니까 신품종 콩 중에서 일반 콩보다도 강풍콩이 두부하고 아주 제일 적합한 콩으로 개발이 돼서 그거로 지금 계속 시험 테스트 지금 중입니다. 맛도 아주 뛰어난 것 같고요. 아주 식감이 좋다. 어, 더 부드럽다. 뭐 맛이 좋다. 이렇게 반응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두부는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두부는 완전 오리지널 엑기스만 먹을 수 있는 게 두부라고 비지로 나가고, 그 다음에 일부분은 두부로 만들기 때문에 콩의 제일 좋은 쪽만 만들기 때문에 아주 우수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콩은 각종 비타민과 칼륨, 칼슘, 철분, 마그네슘, 인, 아연과 같은 미네랄을 포함해 육 대 영양소가 고르게 포함된 고단백 식품으로 완전 식품에 가깝지만 아이들이 콩 자체는 잘 안 먹죠.
하지만 이렇게 두부로 만들면 아주 좋아하죠. 두부는 남녀노소 모두가 즐기는 음식이잖아요.
콩으로 만든 식품 중에는 우리 조상님들의 지혜가 들어있는 것도 있어요.
조상님들의 지혜라고요?
네, 혹시 된장이나 간장을 만드는 주원료가 뭔지 아세요?
아, 뭔지 알겠어요. 메주, 맞죠?
네, 그러면 이제는 메주를 만드는 과정을 볼까요? 어르신들이 직접 된장을 담그는 김포의 한 마을을 찾아가 보았습니다.
온 마을 주민들이 새벽부터 나와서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남자들은 마당에서 솥을 닦고 있고 여자들은 가공장에서 식재료 틀을 닦고 있네요. 마당에는 이미 깨끗하게 씻어내고 밤새 물에 불려둔 콩이 가득 있습니다. 이 콩은 어떤 콩일까요?
뭐 여러 가지 콩들이 많지만은 옛날에 우리 토종콩, 토종콩을 이제 우리 마을에서는 잃지 않고 그것을 계속 보존한다 해가지고 그 씨앗을 우리 마을 주민들한테 다 공급을 했어요. 한두 대씩 다 공급을 해줘가지고 그걸로다가 그 콩들을 심어가지고 그걸 우리가 다시 또 우리 달뫼마을에서 그 수매를 하고 해가지고 그 콩으로다가 이 된장을 우리가 그 만들기 때문에 이 소비자들이 그 맛이 거기에서 아마 많은 좌우가 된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세척 과정이 모두 끝나고 이제 본격적으로 메주 만들기가 시작됩니다. 메주로 만드는 데 사용되는 콩은 껍질을 까고 물에 불리면 밝은 노란색을 띠게 됩니다. 물에 잘 불려진 콩은 특수하게 제작된 대형 가마솥에 가득 넣고 삶기 시작합니다.
제가 맞춰서 돌아다녀야지.
뚜껑을 닫고 센 불에서 여섯 시간 이상 푹 삶아내면 색깔이 진하게 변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잘 삶아진 단단했던 콩은 부드러워지고 단맛도 훨씬 많이 나게 됩니다. 다 삶아진 콩은 소쿠리를 이용해 콩물은 버리고 메주에 사용될 콩만 걸러냅니다.
서로의 역할을 분담해 체계적으로 진행하는 모습이 전문가다운 느낌을 물씬 풍깁니다. 콩이 도착한 곳에는 사람들이 기계를 살펴보고 있습니다. 안쪽을 보니 무언가 돌아가는데 이것은 현대식으로 발전된 맷돌입니다. 제대로 작동은 되는지 위생적이고 안전한지 모두 점검이 되면 콩을 넣기 시작합니다. 위에서 콩을 넣으면 안쪽에서 갈려 우리가 흔히 보는 메주의 모습으로 나오게 되는 구조입니다. 네모난 모양으로 나온 메주는 어머니들이 다시 다듬어 크기와 모양을 정리하고 말리기 위해 건조대에 올립니다. 힘이 많이 들어가는 일부의 작업은 현대식으로 발전이 되었지만 역시 마지막엔 어머니들의 손이 최고입니다. 한쪽에서 메주를 만드는 동안 다른 한쪽에서는 지푸라기를 깔고 있습니다. 메주를 만드는 과정도 중요하지만 말리는 과정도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전통 방식으로 볏짚을 이용해 건조를 하고 있습니다.
옛날에 그 전통적인 그 메주를 쓰는 과정서부터 어, 이 전통적인 그런 그 방법으로다가 하기 때문에 우선 메주 그 맛이 깊은 맛이 있고, 간장도 다른 지역에서 간장 파는 것보다 이 국간장이 깊은 맛이 있고 그러니까는 그래서 고객분들이 끊지를 못하고 계속 우리한테 주문을 해주고 그러는 것이 그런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지엠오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유전자 조작식품을 말씀하시는 거죠?
지구촌 식량난을 해결할 수 있는 제이의 녹색혁명이란 의견도 있지만 아직 안전성이 입증되지 않은 만큼 자제해야 한다는 의견도 있어요.
아무래도 지엠오라고 하면 제초제에 강해서 농약을 더 많이 사용하게 되고 그 때문에 부작용이 생긴 사례들이 있으니까 염려가 되는 건 사실이니까요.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두 번째로 지엠오를 많이 수입하는 나라예요. 옥수수와 콩인데 아직은 모두 전분이나 식용유로 사용되고 있다고 해요. 그리고 지엠오로 관리해야 하는 것들은 반드시 표시하도록 하는데 그게 이유 다음으로 강하게 시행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지엠오로 돈을 번 외국의 업체들이 우리 토종 종자 기업들을 인수하고 있으니 식량 주권하고도 관련 있다고 봐야 하는 시각도 있습니다.
아직 안전성이 검증되지 않은 수입 지엠오 콩보다는 우리 땅에서 재배된 국내산 콩을 사용한 식품이 더 안전하겠죠? 전통된장이나 국내산 콩을 사용한 두부를 사용하여 안전한 식탁을 만들어 나가도록 해요.